오늘의 나만의 미션. 욕하지 않고 일 번 욕하지 않고 이 번 <laughs> 모두 다 살아남기. 어래? 나 캐릭터 왜 이렇게 생겼냐? 어래 어래 어래래 어래레레. 형 안녕하세요? 발소리 내지 말고 가자. 여러분들 조용히 하세요. 어우, 뭔 비명소리가 벌써 들려. 쟤 뭐야, 쟤 뭐야, 쟤 뭐야, 쟤 뭐야, 쟤 뭐 있었지? 미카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봤어? 쟤 뭐 있었지? 어, 바로 앞에 있다, 야. 야, 쟤 나 못 봤어, 나 못 봤어. 아이, 좀 고치고 싶은데 고칠 게 없어. 그 발소리 제 건데요? 내 거다. 네네네네. 에? 오른쪽 발사운드? 어디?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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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스코, 스코, 스코. 어이씨. 한쪽만 고집한다. 유우동의 고집. 어디 왔어? 하나 고쳤다. <laughs> 아, 진짜! 타임, 타임, 타임. 자, 우린 잠깐 손을 해. 아, 손에 개땀져, 씨.
세 개 남았어, 세 개. 아마 그 소리 들을 거예요. 그래서 어디? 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, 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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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놀래가지고. 아, 나 진짜. 나 놀랬다고 지금 땀난다고. 아, 진짜 놀랬다고. 심장 개쫄기다, 지금. 아우, 빡대가리. 아, 이거 몇 번 터졌는데도 왜 안 오냐, 근데? 안 왔으면 좋겠어요. 예, 제 속마음인데요. 나이스. 아이, 미친. 어, 진짜 놀랬어. 달려. 길이 어디야? 야, 근데 어디야? 길을 잃었다. 아니, 나 길을 알려줘. 저긴갑다. 아닌데? 야, 망했다, 야. 나 길을 어딘지 모르겠어. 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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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다. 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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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다. 야, 살인마 뛰어와! 응, 안녕. <laughs> 저 새끼 다른 데 찾아 봤어? <laughs> 야, 다른 데 문 열고 있었어.
A few moments later.
자, 처음에만 두 번 뒤졌어. 그들은 안 뒤졌어. 야, 여기 처음이야. 소리 봐. 저 근처에 있어, 저 근처. 길님 어서 오세요. 어, 새로운 맵이야. 이게 뭐야? 이게 뭔데?
당연하지. 할인해서 산 거 얼마나 핵, 얼마나 애끼고 좋아. 뭐야, 뭐야. 왜 뛰어냐고. 나도 뛸래. 야! <laughs> 이 미친놈들아. 아! 아! 야, 이 새끼들아. 나 혼자 있었는데 왜 데리고 와? 아, 미친놈들인가? 아, 개 무서웠다고. 아, 나 혼자 놀고 있었는데.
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.
저 앞에 까마귀냐? 아, 씨. 어, 살려준다.
알에이치씨엔님 추천 감사합니다.
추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카이드님 어서오세요. 이거 어떻게 그거 해? 나 이거 나 치료 못해? 아이, 미친놈인가 어떻게 했어? <laughs> 나 무서워서 떠는 거 봤어? <laughs> 나 무서워가지고 방금 봤어. 이렇게 하는 거? 아니, 이거 어, 어떻게 치료하는 거야? 아씨. 아씨. 아, 치료해줘야 돼요? 형님들, 형님들, 여기 오면 안 돼! 뛰어, 뛰어. 아이씨, 나만 조져, 왜! 야, 이 새끼야, 왜 나만 조지냐고! 아니야, 나 버리고 가, 제발. 아, 왜 나만 조져? 아니, 나 쳐다보고 있는데? 아이, 개새끼야! 와! 나만 조지고 가, 와! 아, 저 새끼가 나만 조졌어. 와. 와, <laughs> 진짜 열받아. 봤어? 내가 세 번 다 뒤졌어. 아, 자가치고 치료라는 룬을 얻어야 돼요. 아, 치. 아, 뒷골 땡겨. 아, 씨. <laughs> 아하! 야, 야, 와우. 야, 어떻게 나만 조질 수가 있지? 와우.
Two thousand years later.
아, 뒤에 있었어, 이 미친놈. 형님, 여기서 위험해. 아! <laughs> 잡지 마라. 야, 망했어.
야, 여기 아니야. <laughs> 야, 망했어. 길을 모르겠어. 야, 길을 모르겠어. 야, 뭐야, 이게. 길이 어디냐? 와, 씨, 다 열어놓고. 마우스가 작살이 났기 때문에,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이제 다른 거, 이제 바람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Smile, swing, sister, sadistic, surprise,
삭제해라, 애송이.